당신은 누구와 가장 행복을 느끼고 계신가요? 가족? 친구? 애인? 혹시 함께하는 반려견이 있나요? 당신에게도 강아지가 항상 우리 곁에 머물며 많은 위로와 웃음을 주는 소중한 존재인가요? 이런 강아지와 같이 보내는 시간은 얼마나 되나요? 강아지와 함께한 특별한 추억이 있으신가요? 강아지가 우리 곁에 머무는 시간은 평균 십오 년입니다. 이제는 강아지와 특별한 추억을 남길 차례입니다. 특별한 기념일에 강아지를 위한 파티 어떠신가요? 나의 강아지만을 위한 파티를 열어봅시다. 이렇게 소소한 파티 한 번이 우리의 큰 추억이 될 수 있습니다. 뽀시랑을 통해 강아지들에게 맛있고 건강한 하루를 선물하세요. 환하게 웃는 강아지의 얼굴을 볼 수 있을 거예요. 내 강아지를 위한 수제 간식 전문점 뽀시랑.